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팔공 경영학 문제풀이 과정의 조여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우리 드디어 모의고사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모의고사 총 2회분이 있는데요. 25문제에 1회짜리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50문제 2회가 있거든요. 그 25문제를 기준으로 우리가 한 강씩 좀 끊어갈까 합니다. 그래서 우선 첫 회는 한 번에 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모의고사 2회는요, 두 번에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해봅시다. 이제 정말 끝나가니까 여러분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우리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모의고사 1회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한번 해봅시다. 소비자의 인지부조화. 인지부조화 뭡니까? 그렇죠. 구매 후에 뭡니까? 내가 산 선택이 정말 잘한 선택인가? 이거에 대한 거죠. 인지부조화는 소비자 구매 행동 과정 중에 어느 단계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가? 뭡니까? 구매 후 평가가 되겠죠. 정답 5번. 이제 했던 것들, 우리 개념들이 다 했던 것들은 좀 빠르게 이제 체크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자, 2번 한번 봅시다. 다음 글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무엇입니까? 자, 일정 기간에 걸쳐 특정 제품의 마케팅 활동에 대한 예상 반응이 유사한 소비자들을 집단화하는 거. 이거 뭡니까? 그렇죠. Segmentation. 뭡니까? 시장 세분화가 되겠네요. 자, 3번. 요런 건 이제 뭡니까? 우리가 안 했던 것들. 요런 것들을 이제 따로 한 번 더 체크를 하도록 하죠. 여기에서. 자, 한번 봅시다. 다음 중 스키너에 의해서 도입된 집중화 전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며 옳은 거. 자, 여러분들 우리가 스키너는요. 자, 이런 거 정리 한번 해봅시다. 요렇게 한번 해볼까? 집중화 생산 전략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집중화 생산 전략 요렇게. 자, 집중화 생산 전략이라 그래서 요거 이제 스키너가 한 거거든요. 자, 집중화 생산 전략이라는 게 뭐냐면요. 한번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자, 집중화 생산 전략이라는 건 뭐냐? 자, 예전에는 하나의 공장이에요. 하나의 공장에 다수의 제품을 생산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그 제품의 종류가 다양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걸 이제 생산하는 과정도 좀 다르고 거기에 사용되는 설비 기계나 혹은 거기에 지금 뭐예요? 작업을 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작업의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 어떤 익숙해지는 능숙도도 좀 굉장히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생산이 굉장히 그때 비효율적으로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스키너는 집중화 생산 전략이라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것을 말했냐면요. 이런 걸 말해요. 자, 집중화 생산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공장 내 공장이라고 불리는 집중화 공장입니다. 공장 내 공장이라고 불리는 집중화 공장. 자, 이 집중화 공장이라는 건 뭐냐? 이런 거예요.
자, 공장 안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공장 안에 하나의 공장에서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던 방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자, 집중화 공장의 핵심 개념은 각 공장이나 설비를 요건이 비슷한 두 개의 특정 제품에 국한시켜서 생산 활동을 어떻게 한다? 단순화시키는 게 목표예요. 그러면 우리 집중화 전략에서 집중화 공장의 가장 큰 핵심은 뭐냐면요. 과업을 단순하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 과업을 단순하게 만들고 난 뒤에 그걸 반복적으로 경험시키고 난 뒤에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그 사람들의 능력을 최대한 동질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그렇죠. 굉장히 생산성이 높아지겠죠. 그렇죠? 그게 바로 스키너의 집중화 생산 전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집중화 공장을 사용하게 되면요. 어떻게 되냐? 굉장히 더 생산성이 높아지고요. 더 싸게 판매하게 되고 더 빨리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스키너의 집중화 전략에 해당이 돼요. 오케이? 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집중화 전략은 분산화 원리가 아니라 뭡니까? 그렇죠. 여러분, 분산화는 오히려 뭐 이렇게 퍼트리는 거죠. 퍼트리는 거 아니에요. 분산화가 아니라 뭡니까? 그렇죠. 집중하는 거죠. 집중화. 틀렸죠? 2번 공장 내 공장. 오케이, 아까 이야기했죠? 공장 내 공장이 뭡니까? 집중화 공장이죠. 각 공장이나 설비에 하나의 사명만을 부여해서 생산 능력을 집중화하겠다. 오케이, 정확히 맞네요. 집중화된 공장은 몇 개의 분리된 공장으로 구성되고 각 공장 내 공장은 각자에 맞는 생산 목표를. 그렇습니다. 이렇게 공장 안에 분류를 해서 그 안에서 그것만 만들게 하는 거죠. 오케이. 정답은 맞는 거니까 총 몇 개입니까? 3개가 되겠네요. 오케이. 자, 4번 한번 봅시다. 생산 시스템 설계 시 원재료나 부품의 원가 분석을 중요시하는 제품의 가치를 증대시키는 거, 이건 앞에서 한번 했죠. 뭡니까? 가치 분석이 되겠죠. 오케이. 2번 데이터 웨어하우스의 특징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습니다. 자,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MIS에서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뭡니까? 거의 약간 상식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절대 쉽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상식을 경영학을 가장한 상식 문제라는 거죠. 자, 한번 봅시다. 데이터 웨어하우스는 뭐냐? 데이터 웨어하우스는 데이터와 창고가 웨어하우스죠. 이 두 개의 합성어를 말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기업의 정보 자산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하나의 패러다임을 만든 걸 우리는 데이터 웨어하우스라고 합니다. 특징이 총 몇 가지, 네 가지가 있는데요. 주제 중심적이고 통합적이면서 시간성을 갖고 있으며 비휘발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옳은 거 몇 개입니까? 옳은 거는 그렇죠. 네 개 되겠네요. 정규화만 아니겠네요. 그렇죠? 오케이. 자, 이런 거 그냥 하나 이렇게 체크하도록 하죠. 6번. 다음 중 보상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못한 거, 자, 틀린 거 물었습니다. 보상은 노동자 입장에서는 뭡니까? 그렇죠. 소득, 생계의 원천이 됩니다. 그렇죠? 보상은 사용자 입장에서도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똑같은 돈이지만 그 돈을 회사 입장에서는 노동자한테 줘야 되니까 비용이 되고요. 노동자는 뭐가 됩니까? 오케이, 수익이 됩니다. 그렇죠? 오케이.
3번 보상은 경제적 보상과 비경제적 보상으로 구분되겠죠. 경제적 보상의 대표적인 건 그렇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현금 같은 거고요. 비경제적 보상은 뭡니까? 회사 안에서 인간관계가 잘 유지되고 노사관계가 좋은 것도 하나의 경제적 보상, 비경제적 보상으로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비경제적 보상은 뭐며? 급여, 상여 등 금전적 수당은 뭡니까? 비경제적 보상이 아니라 경제적 보상이 되겠죠. 틀린 거는 정답 4번. 5번 비경제적 보상은 경력상의 이점, 사회적 보상, 심리적 보상 같은 것을 의미한다. 그렇네요. 오케이. 자, 7번 한번 보겠습니다. 기업이 비용을 절감하거나 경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기존에 자체 제공하던 제조, 인사, 마케팅 같은 이런 업무를 외부화하는 거 뭡니까? 아웃소싱이 되겠죠. 아웃소싱에 반대되는 말 뭐였습니까? 인소싱이라 그랬죠. 오케이. 앞에서 한번 했던 거. 8번 주주의 권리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첫 번째, 이사들을 선임할 수 있죠. 주총에서. 두 번째, 회사에 대한 지배 권리. 그렇죠. 뭡니까? 경영권을 가지고 있는 건 주주죠. 그 다음 세 번째, 파산 시 최우선이 아니라 뭡니까? 그렇죠. 가장 나중에 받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회사가 청구했을 때 그 청구된 것들을 그렇죠. 받는 순서가 여기 위에서 밑으로. 그래서 부채에 해당되는 은행이 먼저, 그 다음 요 선이 있었던 은행, 그 뭐죠? 정부가 그 다음이었죠. 가장 후순위 주체가 주주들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회사의 순자산, 그렇죠. 그걸 뭐라고 해요? 자본, 자본에 대한 권리. 그 자본이 누구 거예요? 주주. 회사 수익의 배당에 대한 권리. 오케이. 오케이. 정답 몇 번? 3번. 자, 9번 볼게요. 마이클 포터의 산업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 산업이 가장 매력적이지 않은 경우를 물었습니다. 그렇죠? 마이클 포터의 그 5 포스 모델 다섯 가지 뭡니까? 잠재, 그 뭐죠? 내부 경쟁자, 그 다음 뭐 있습니까? 구매자의 교섭력, 그 다음에 공급자의 교섭력, 대체제, 그 다음 뭐예요? 잠재적, 그렇죠. 진입자, 이거죠. 자, 보겠습니다. 1번. 기업 조직 구조의 변동성이 낮은 경우, 이건 사실 마이클 포터의 5 포스 모델이 아니죠. 그래서 이건 틀렸네. 정답 몇 번? 1번이고요. 2번에 잠재적 진입자 위협이 낮은 경우 그 산업의 매력도는 올라가겠네요. 대체제 위협이 낮은 경우 산업의 매력도 올라가겠네요. 구매자의 교섭력이 약한 경우 산업의 매력도 올라가겠네요. 5번 현재 산업 내 경쟁 강도가 작아도 오케이, 산업의 매력도는 올라가겠네요. 그렇죠? 정답 1번. 자, 10번 한번 보겠습니다. 기업의 채권단이 부도 위기에 처한 기업을 회생시키기 위해서 해당 기업과의 합의를 통해서 출자 전환하거나 이자 감면하거나 상환유예 같은 거 해주는 거. 이거 뭡니까? 그렇죠. 이거 바로 워크아웃이죠. 정답 3번 됐습니다. 11번 합리적 인간을 전제하는 소비자 행동 조건이 아닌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했습니다. 합리적 인간이란 건 뭡니까? 당연히 우리가 이런 거죠. 대표적으로 가격이 떨어지면 더 많이 사고 가격이 올라가면 더 뭐 그렇죠. 적게 사는 거, 이런 것들을 말해요. 그렇죠? 그럼 볼게요. 첫 번째, 보완재라는 게 뭡니까? 보완재라는 게 같이 썼을 때 좋은 거죠. 대표적으로 뭐 있습니까? 핸드폰과 핸드폰 케이스. 그렇죠? 그럼 보완재 가격이 낮을수록, 그러네. 핸드폰 가격이 싸지면 핸드폰을 많이 쓰니까 케이스 소비가 어떻게 됩니까? 증가하겠죠. 그러니까 제품 수요는 증가한다. 맞네요. 그렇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오케이?
두 번째, 대체품의 가격이 낮을수록. 그럼 봅시다. 대체품 뭐예요? 사이다랑 콜라. 자, 볼게요. 사이다 가격이 예를 들어서 떨어져요. 그럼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사이다가 더 싸다라고 느끼니까 사이다를 더 많이 써먹으며 사 먹으면 콜라는 어떻게 됩니까? 소비가 줄어들겠죠. 그렇죠? 그러면 대체품의 가격이 낮을수록 다른 제품의 수요는 뭡니까? 오히려 감소하겠죠. 틀렸네. 그 다음 열등재가 아닌 경우 소득 증가에 따라 수요가 증가. 여러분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소득이 증가하면 사람들이 제품 소비를 어떻게 합니까? 늘리죠. 오케이. 그 다음 4번 제품 가격이 낮을수록, 그렇죠. 싸면 뭡니까? 소비는 증가. 고관여 제품일수록 보다 많은, 오케이, 정보 추구. 맞네요. 정답 아닌 거 찾아라 그랬으니까 한 개밖에 없네요. 정답 몇 번? 2번. 12번 수평적 분할을 결정하는 조직의 원칙은, 수평적 분할하는 게 뭡니까? 일을 잘게 잘게 보통 쪼개는 것들을 말하죠. 뭡니까? 이건 전문화의 원칙이 되겠네요. 그렇죠? 정답 2번. 자, 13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중 마케팅 전략의 순서로 알맞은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한번 해봅시다. 제일 첫 번째 뭡니까? 시장 세분화, segmentation 해야 되죠. 시장 세분화. 그 다음 뭐예요? 표적 시장 선정. 그 다음 포지셔닝. 그 다음 뭐예요? 마케팅 믹스. 오케이. 여기가 뭐였습니까? STP. 그리고 여기가 4P가 되겠네요. 그렇죠? 정답 몇 번? 1번. 오케이. 자, 14번 보겠습니다. 조직 내 집단 간의 갈등을 유발하는 원인 뭡니까? 업무의 상호 의존성. 그렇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거 좀 해달라고 했는데 안 해주고 해서 서로 갈등 생기고요. 보상 구조도 문제가 될 수 있죠. 그 다음 어떤 똑같은 현상이라도 그걸 지각하는 방식이 달라졌을 때도 뭡니까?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원이 무한정 있으면 갈등이 발생하지 않습니다만 우리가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서로 가지려고 하죠. 그 과정에서 갈등이 발생해요. 하지만 상위 목표는 오히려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여러분들 그 서로 A라는 친구랑 B라는 친구가 서로 싸우고 있을 때 이 친구들의 보다 상위 목표를 정해주면 이들이 갑자기 어떻게 됩니까? 뭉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 목표 설정은 오히려 갈등 해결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원인은 몇 가지? 4개 되겠네요. 그렇죠? 자, 15번 보겠습니다. 마이클 포터의 본원적 경쟁 전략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본원적 경쟁 전략 뭡니까? 원가 우위 전략, 그 다음 뭐예요? 차별화 전략, 그 다음 뭐예요? 집중화 전략 이거죠. 자, 잘못된 거 보겠습니다. 첫 번째 1번 소규모 기업의 경우 가급적 전체 시장을 대상으로 전략을 세워야 된다. 바로 틀렸네요. 정답 1번. 소규모 기업의 경우에는 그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케이, 집중화 전략. 작은 시장을 대상으로. 1번 틀렸고요. 2번 소규모 기업의 경우 집중화 전략을 활용할 수 있다. 오케이. 3번 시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은 원가 우위 전략을 통해서 시장 지배력을 강화할 수 있다. 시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이 대표적으로 뭡니까? 대기업들. 오케이. 4번 시장 점유율이 낮은 기업은 차별화 전략을 통해서 시장 점유율의 확대를 모색할 수 있다. 가능하겠죠. 가능하겠죠. 제품의 차별화를 통해서 상대적으로 뭡니까? 우리 제품을 차별화시켜서 새롭게 우리 소비자들을 이쪽으로 끌어당기는 거 가능하죠. 대량 생산 체제가 가능한 기업은 원가 우위 전략. 오케이. 맞네요. 정답 1번. 오케이.
자, 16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뭡니까? 그렇죠. 그 루블과 토마스의 갈등 해결 방법. 16번. 아, 죄송합니다. 아까 17번이구나. <laughs> 죄송해요. 16번. 재고를 많이 비축할 경우에 발생하는 비용이 아닌 것은 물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재고를 많이 비축했을 때 첫 번째 뭡니까? 그렇죠. 그거를 여기에다가 만들어 놓는데 돈을 썼으니까 자본의 기회비용 들죠. 두 번째, 창고 유지비용 많이 들죠. 세 번째, 그걸 쌓아 놓으니까 그 제품이 나중에 새로운 제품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진부화 비용 있죠. 매출 손실 비용 아니죠. 재고가 많이 비축되어 있으면 오히려 판매 기회가 생겼을 때 빠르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손실 비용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재고 관련된 보험 비용도 발생하겠죠. 정답은 4번. 이거예요. 루블과 토마스. 자, 17번에 루블과 토마스의 갈등관리 전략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물었습니다. 자, 한번 잠깐만 정리 한번 해봅시다. 루블과 토마스는 갈등관리 전략 유형으로 총 5가지를 설명을 하는데요. 그거 잠깐 지금 해봅시다. 자, 일단 뭐냐면요. 가로축은 이렇게 할게요. 세로축은 뭐냐면요. 자기 주장. 그래서 위쪽으로 갈수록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요. 아래쪽으로 갈수록 자기 주장이 약하다. 일단 이렇게 정리합시다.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가로축은 뭐냐면요. 요거는 이렇게 적어볼까요? 요거를 타인 의견 수용 정도를 말하는데, 협조하는 정도를 말하는데요. 왼쪽으로 갈수록 타인 의견 수용을 뭐합니까? 잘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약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갈수록 타인 의견의 수용을 많이 하는 겁니다. 강하다고 할게요. 자, 이랬을 때 루블과 토마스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봅시다. 루블과 토마스는 어떤 당사자들 간의 갈등이 발생했을 때 그걸 해결하는 방식으로 총 5가지를 설명을 하는데요. 첫 번째, 뭐냐? 상대방 말은 거의 듣지 않으면서 자기 말만 세게 하는 이런 갈등 해결 전략을 뭐라고 하냐면요. 요걸 강요 전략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 자기 주장도 강하게 하면서 상대방의 의견도 최대한 많이 들으려고 하는 거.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 이걸 협조 전략이라 그래요. 그 다음, 자기 의견도 안 내세우고 남의 의견도 듣지 않는 거죠. 아이씨, 모르겠다. 그냥 치우자. <laughs> 이거 뭐예요? 예, 말 그대로 회피 전략입니다. 회피 전략. 그 다음 네 번째로 자기 의견을 크게 많이 내세우지 않으면서 상대방 의견을 굉장히 강하게 받아들이는 거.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 이걸 조화 전략 혹은 적응 전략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중간쯤 되는 거죠. 중간쯤 되는 거. 내 것도 중간, 네 것도 중간. 네, 이 정도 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이걸 타협 전략이라고 해요. 보통 타협 전략은 협상 시간이 거의 임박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뭡니까? 결론을 낼 수 없었을 때, 그럴 때 아씨 일단 절반씩 하자. 반반. 네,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거 말하는 거, 이거를 알고 있는가를 묻는 문제라서 자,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첫 번째 1번 강요 전략. 이거 뭡니까? 강요 전략은 자기 주장을 강하게 내세우면서 남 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강요 전략은 위기 상황이나 권력 차이가 큰 경우에 이용한다. 그렇겠죠. 그렇겠죠. 자기 주장만 강하게 할 수 있으려면 보통 위기 상황에서 내 거를 빠르게 이야기를 해서 이걸 진행해서 빨리 내 혼자서 독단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권력 차이가 커야 가능하겠죠. 맞네요. 그렇죠? 그 다음 2번에 회피 전략은, 회피 전략 요거죠, 요거. 회피 전략은 갈등 당사자 간 협동을 강요하지 않으며 당사자 한쪽의 이익을 우선시하지도 않는다. 그렇죠. 이건 회피하는 거니까. 오케이, 맞네요. 3번에 조화 전략 이거죠. 뭡니까? 남의 의견을 많이 받아들이고 내 거는 약하게 가져가는 거죠. 사회적 신뢰가 중요하지 않은 사소한 문제, 여러분 사소한 문제에 주로 발생하는 게 뭐냐면요. 그건 회피 전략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화 전략이 아니라 회피 전략. 그래서 틀린 거는 정답 3번. 4번에 타협 전략, 여기죠. 타협 전략은 갈등 당사자의 협동과 서로 이익을 절충하는 것으로 서로의 부분적 이익만을 만족한다. 오케이, 반반 가져가는 거니까 맞네요. 그 다음 협력 전략, 요거죠. 협조 전략, 요거죠. 이거 둘 다 강하게 가져가는 거. 갈등 당사자가 협력을 강조하지만 한쪽의 이익을 우선시하지도 않죠. 서로 강하게 일단 이야기를 하니까 오케이, 맞네요. 정답 3번. 이렇게 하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18번에 갈등 해결을 위한 협상 전략 중 통합적 협상. 앞에서 한번 했죠. 협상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분배적 협상과 통합적 협상. 분배적 협상은 제로섬의 원리고요. 통합적 협상은 윈윈이다. 그쵸? 그게 아닌 거. 볼게요. 1번. 양쪽 당사자 모두 만족할 만큼의 성과를 확대한다. 그쵸? 윈윈 전략. 맞죠? 당사자들 사이의 이해관계보다 각 당사자 입장에 초점을 맞추는 건 뭡니까? 이거는 분배적. 제로섬 게임. 정답 몇 번입니까? 정답 3번. <clears throat> 4번 당사자들 간의 장기적 관계를 형성하는 거. 그렇죠? 윈윈. 정보 공유를 통해서 흥미를 함께 증진시키는 것도 맞네요. 오케이. 자, 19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품 수명 주기에서 성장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거 성장기에 대한 설명 찾으라네요. 1번 제품의 품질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하고 경쟁기업 진입에 대비한다. 정답 바로 나오네. 1번. 나머지도 뭔지 한번 봅시다. 2번 제품을 차별화하면서 기존 고객의 점유율을 유지하고 새로운 고객을 창출하는 거. 이거 뭡니까? 그렇죠. 이건 대표적으로 성숙기에 해당되죠. 성숙기에서도 엄밀히 말하면 성숙기 전반기에 해당됩니다. 3번에 마케팅 믹스를 수정하고 상품 모델의 다양화를 추구하는 거. 이것도 언제입니까? 이것도 성숙기. 4번에 마케팅 전략을 통해서 수익성이 낮은 시장에서 철수. 뭡니까? 쇠퇴기.
제품 수명 주기 중 매출액과 이익이 가장 높은 거 어디? 성숙기. 오케이. 정답은 1번 되겠네요. 오케이. 자, 20번 볼게요. 국제 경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맞는 거 물었습니다. 그쵸? 맞는 거, 맞는 거. 자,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여러분들 우리 국제 경영을 들어가기 앞서 우리 해외 국내 기업의 해외 수출하는 과정을 한번 잠깐 볼까 합니다. 한번 잠깐 봅시다. 자, 우리가 기업의 국제화 과정에서 첫 번째는 우선 국내 기업이죠. 국내 기업. 국내 기업이 발전하면 수출 기업이 되고요. 수출 기업이 발전하면 계약에 의한 그렇죠. 해외 진출이 되고요. 그 다음 계약에 의한 해외 진출 다음에는 뭡니까? 이제 드디어 해외 직접 투자를 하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더욱 발전하면 전 세계를 대상으로 그렇죠. 그 뭐죠? 경영을 하는 초국가적 기업, 요거를 초국적 기업 이렇게 성장을 해갑니다. 자, 여기서 몇 가지만 안으로 더 들어가 보죠. 자, 국내 기업이 드디어 국내에서 생산한 걸 해외로 수출하고요. 그게 더 잘 되면 계약에 의해서 더욱더 해외 시장에 진출하게 되는데, 계약에 의한 방식은 크게 licensing과 그 다음에 franchising이 있습니다. 자, 이 두 개는 비슷한 방식이긴 합니다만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licensing보다 franchising이 좀 더, 그렇죠, 강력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통제력이 좀 더 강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계약에 의한 해외 진출까지도 성공을 하면 해외 이제 직접 투자를 하는데, 해외 직접 투자는 다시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해외 현지 법인과 뭡니까? 합작 투자하는 방식이 있고요. 합작 투자가 성공을 하면 이제 뭐 하게 됩니까? 그렇죠. 이제 단독 투자까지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회사가 성장을 하면 초국적 기업까지 되는 거죠. 이거 이야기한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봅시다. 자, 보시면 첫 번째, licensing 계약은 해외 시장에 이미 진입해 있는 자신의 자회사와 이루어질 수 없다. 아닙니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계약에 의한 거니까. 2번, franchising을 통해 해외 지역의 빠른 성장을 위한 자원 확보가 가능하며 상대적으로 비용은 오히려 직접 투자보다는 비용이 뭡니까? 적게 됩니다. 3번, 계약 생산은 외국의 기업과 계약을 맺어 생산을 한 뒤 마케팅과 판매를 해당 외국 기업에서 직접 담당하도록 하는 거다. 계약에 의한 생산은요, 일단 외국 기업과 계약을 맺어 생산하는 거 맞아요. 하지만 그 마케팅과 이런 건 다 어디서 합니까? 그렇죠. 우리 회사에서 하는 겁니다. 우리 회사에서 주로. 직접 외국 기업이 담당하는 게 아니죠. 네 번째, 전략적 제휴는 두 개 이상의 기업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협력을 유지하는 거죠. 전략적 제휴의 정확한 말이네요. 정답 4번. 5번, franchising보다 licensing이 더 강력한 통제가 가능하다. 반대라 그랬죠. 이것도 반대. 오케이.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21번 마케팅 조사를 위한 자료 수집에 대한 다음 설명으로 잘못된 거 틀린 거 찾아라 그랬습니다. 1번 2차 자료는 1차 자료에 비해서 직접 마케팅과 관련된 자료를 수집하는 거 완전 반대죠. 완전 반대. 정답 바로 1번. 2번 2차 자료는 1차 자료에 비해서 획득이 용이하고 비용이 저렴하다. 그렇죠. 간접 자료니까. 3번 1차 자료는 2차 자료에 비해서 정보의 질이 우수하다. 그렇죠. 내가 목적에 맞는 거를 직접 조사한 거니까. 4번 1차 자료는 2차 자료에 비하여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든다. 5번 신문기사 학회 논문은 뭡니까? 2차 자료. 오케이. 정답 1번. 자, 그 다음에 22번 조직구조를 설계할 때 고려해야 되는 상황 변수가 아닌 거. 자, 틀린 거 물었습니다. 그렇죠? 상황 변수 뭐뭐 있습니까? 첫 번째, 그렇죠? 전략 맞죠? 제품 아니죠, 이거는. 기술 맞죠? 환경 오케이. 그 다음에 기업의 사이즈 규모까지. 이거 말고 또 뭐 있을까요? 그렇죠. 최근에 정보화도 있고요. 정보화. 그 다음에 조직 수명주기. 이런 것들. 오케이. 이런 것들 전부 다 되겠죠. 아닌 거 찾아라 했으니까 한 개네요. 그렇죠? 오케이. 23번 민츠버그의 조직구조 유형 중 에도크라시와 가장 관련이 없는 것은, 에도크라시는 뭡니까? 그렇죠. 가장 어찌 보면 그 프로젝트 조직처럼 이런 약간 횡적 조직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에도크라시는 가장 좀 환경이 급변할 때 가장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민츠버그의 조직구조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1번 지위나 역할에 따라서 종적, 종적은 상하관계잖아요. 아니죠. 이거 뭡니까? 횡적, 횡적. 틀린 거니까 정답 1번. 환경 변화에 적응적인 조직이고요. 기능별로 굉장히 분화되는, 오케이, 여기 나오는 횡적 조직. 4번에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비교적 이질적인 전문적 집단이다. 오케이, 전문가 집단이라고 볼 수 있죠. 5번에 엘빈 토플러가 미래 충격에서 관료제를 대체할 조직으로 설명했다. 그렇죠. 관료제가 아니라 이거는 뭡니까? 굉장히 유기적인 조직이다. 오케이. 정답 1번. 자, 24번 직무 충실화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직무 충실화 보겠습니다. 1번 직원이 담당하는 과업량을 늘리고 그의 권한은 그대로 유지하는 거 아니죠. 직무 충실화는 과업량도 늘리지만 뭡니까? 권한과 책임도 늘리는 거죠. 틀렸네. 이거는 직무 확대. 2번 직원이 담당하는 과업량을 늘리고 그에 따른 권한과 책임과 자율성을 추가한다. 오케이. 정답 몇 번입니까? 정답 2번. 자, 그 다음 마지막 25번 한번 보겠습니다. 가빈의 품질 8가지 개념 이야기를 했는데요. 가빈의 품질 8가지 개념은 그 8가지가 첫 번째 성능, 두 번째 특징, 세 번째 신뢰성, 네 번째 일치성, 다섯 번째 내구성, 여섯 번째 서비스성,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미관성, 여덟 번째 인지된 품질까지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잘못된 거는 몇 번입니까? 여기 보면 신뢰성이 되겠네요. 그렇죠? 정답 오케이 4번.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우리 모의고사 1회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모의고사 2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